제9장 자유의지 3절입니다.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간은 타락하여 죄의 상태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수반하는 영적 선을 행하고자 하는 모든 의지력을 완전히 상실했다. 그래서 자연인은 영적 선을 전적으로 싫어하고 죄로 죽어 있기 때문에 그 자신의 힘으로는 자신을 회개시키거나 또는 회개에 이르도록 준비할 수가 없다. 자, 인간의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상태. 그래서 그 상태 가운데에서는 인간이 구원에 수반되는 영적인 선을 행하고자 하는 모든 의지력을 완전히 상실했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헷갈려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자연인의 본성으로 우리 사람 속에 여전히 도덕적 본성이 있죠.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어떤 분은 성선설을 주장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성악설을 주장하기도 하고, 그래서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악하게 태어난다라는 주장과 또 어떤 사람은 인간은 태어날 때 선하게 태어난다. 그렇지만 살아가다 보면 점차 점차 그 선한 상태가 변질되고 부패하지만 인간은 처음에는 선하게 태어난다. 이런 이제 성선설도 있죠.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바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그 바로 다음 줄에 보면 그래서 자연인은 그러잖아요. 여기서 자연인이라는 것은 부모에게서 내가 태어난 그런 상태를 자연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자연인의 상태는 영적인 선을 싫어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영적 선이라는 것. 지금 두 번째 줄에도 보면은 구원에 수반하는 영적 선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영적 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의에 합당한 행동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도덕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합당한 행동 그 말인 거예요. 그걸 바로 영적인 선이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선을 행하고자 하는 모든 의지력을 상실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당연히 선을 행할 수는 없는 거죠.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을 행할 것인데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당연히 선도 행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도 뭐 때문에 믿지 않느냐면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의지력을 완전히 상실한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과 완전히 관계가 단절됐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으니까 선을 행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에게서 이 가지가 잘려서 떨어져 나가면 이 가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한테 이 가지가 접붙여져 있어야 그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에게도 믿음의 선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예수 믿을 때도 우리가 예수님한테 붙어 있지 않으면 선한 열매를 맺지 못하듯 지금 모든 인류는 이처럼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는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세요 라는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선한 말인데도 불구하고 예수 믿으라는 그 자체도 받아들이지를 못하잖아요. 예수 믿으세요. 이 말보다 더 귀한 말이 없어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말이잖아요. 예수 믿으세요. 근데 안 믿잖아요. 왜 안 믿냐? 하나님을 떠나 있으니까 안 믿는 거예요. 그 말은 또 무슨 말이냐면 영적으로 완전히 선한 도덕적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자, 요 말씀이 조금 여러분들한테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말을 그대로 받으셔도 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이유는 내에게 믿을 수 있는 도덕적 능력이 없어서 못 믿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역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내 속에 도덕적 능력이 생겨났다는 말과 같은 거예요. 이거는 세상 사람들도 다 인정하죠. 주변에 믿지 않는 분들이 예수 믿는 여러분들의 삶을 보고 뭐라 그럽니까? 야, 너는 교회 다니면서도 그러냐? 그 말은 뭐예요? 네가 예수를 믿으면 도덕적 능력을 갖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도덕적으로 행해야지. 예수 믿으면서 왜 도덕적으로 행동하지 않아? 그 말이잖아요. 이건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다 인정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자연인이 영적인 선을 전적으로 싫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속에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죄는 하나님의 선을 싫어하는 거죠. 죄 짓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 죄를 짓지 말라고 하니까 싫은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계속 나한테 뭘 하라고 그러니까. 니체라는 사람이 아주 괴악한 철학자거든요. 그래 따지면 기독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사람은 아주 인본주의의 대표적인 인물이긴 해도 성경적인 그런 관점에서 보면 니체라는 사람은 아주 괴악한 사람인 거예요. 뭐 신은 죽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신이 죽었다라고 말하는 그런 철학적 명제는 뭐냐면 이런 하나님의 도덕적 요구, 하나님의 율법의 계명에 대한 그 양심의 요구를 단호하게 끊어버리고 거절하는 게 그게 신이 죽었다라는 말이에요. 그게 철학적으로. 한마디로 마음속에 심겨져 있는 하나님의 도덕법을 그는 철저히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신이 죽었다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사실은 자기가 죽은 거죠. 자기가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그렇게 부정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죄로 죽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거예요. 죄로 죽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자신의 힘으로는 자신을 회개시키거나 또 회개에 이르도록 준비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래서 회개하고 변화되어서 성령의 은혜를 받고 이렇게 하는 것도 모두가 다 성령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절대 하나님을 찾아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생겼다. 그럼 그건 벌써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효과적으로 역사하셔서 그런 거예요. 효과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은연히 하나님을 찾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또 어떤 어떤 동기에 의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고 이런 은혜들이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3절까지만 보고요. 다음 주에 4절을 보도록 할게요.